네, 오늘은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우리가 지난 한 주간부터 현장을 놓고 집중하자, 우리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네, 여러분 현장을 두고 계속 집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장 없는 집중은 계속해도 제, 제, 제자리입니다. 제자리. 어, 오늘은 갈보리산 언약인데 많은 청년들이 또 많은 성도님들이 실제적으로 제일 안 되는 부분입니다. 갈보리산 언약. 자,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를 끝내셨는데 내게는 여전히 문제가 남아있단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 다 끝내셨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 다 이루셨고 다 그러셨는데 나는 여전히 문제가 남아있고 나는 내겐 여전히 상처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내게는 아직도 상처가 남아있고 왜 내게는 아직도 문제가 남아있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나는 거 문제 한번 써보세요. 지금 내게 문제가 뭐가 남아있을까? 내 어떤 문제가 지금 남아있지? 한번 써보세요. 발표 안 시킬 테니까. <laughs> 지금 한번 써보세요. 지금 내 인생에 어떤 문제가 남아있지? 편하게. 분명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다 끝내셨는데, 다 이루셨다고 했는데 왜 내게는 아직도 이렇게 문제가 남아있지? 지금 쓰라 해도 바로 쓸 만큼 여러분들의 인생에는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상처가 남아있고요. 자, 여러분 왜 아직도 상처가 남아있느냐? 중요합니다. 그런데 간단합니다. 뭐냐? 여러분, 복음이 내게 각인된 만큼 문제와 상처는 치유가 됩니다. 복음 각인입니다. 결국은 문제는 복음 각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게 반드시 체험이 되어져야 하는데, 여러분 이 체험이라는 말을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기적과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체험한다. 아닙니다. 어떤 기적이 있어야 되고 어떤 응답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아닙니다, 여러분. 실제로 기적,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나중에 거의 다 무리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다 무리로 바뀌었습니다. 오히려 아리마대 요셉과 같이 힘들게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갔던 그 사람들이 제대로 복음을 체험했습니다. 그죠? 여러분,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내게 각인을 시키는 시간이 없으면 실제로 그리스도 체험 안 됩니다. 왜 나는 자꾸 안 되냐? 시간을 안 가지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포럼을 한번 잠시 해봅시다. 여러분, 당연히 내용은 그리스도죠.
다른 거 가지고 하시면 안 됩니다. 다른 거 가지고 자꾸 시스템 내용을 자꾸 다른 걸로 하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에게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이 세워졌다는 말은 뭐가 바뀌었다는 말이냐? 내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말이고요. 내 삶의 오래된 흐름들이 바뀌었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가 있다는 말입니다. 저거를 한다는 것은, 내가 저 시간을 내가 날마다 갖는다는 것은, 저 시간을 중심으로 내 스케줄이 움직인다는 것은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가 있고 내 삶의 오래된 흐름이 바뀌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세 가지를 확정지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간과 장소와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확정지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 시간과 장소와 방법을 확보하고 확정한다는 것은 구체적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구체적. 시간이 될 때 하고 시간이 날 때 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구체적이지 않으면 뭐가 바뀌지 않느냐? 결국에는 기준이 안 바뀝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준 절대로 안 바뀝니다. 저게 구체적이지 않으면. 아무리 신앙생활을 해도 계속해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여러분 이것이 바로 내 기준입니다. 여러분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뭡니까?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자, 여러분 제가 처음 드렸던 질문을 잘 기억하시고 들으세요. 그리스도는 다 끝내셨습니다. 다 해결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 다 이루셨고 다 끝을 내셨습니다. 근데 왜 내게 문제가 남아 있느냐는 거예요. 왜 내 상처가 남아 있느냐는 거예요. 나 중심으로 문제를 보기 때문에, 물질 중심으로 내 문제를 보기 때문에, 성공 중심으로 내 거를 보기 때문에, 하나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데도 문제입니다. 나는 다 문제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지금 문제라고 적은 것들 거의 다 육신적인 것들 아닙니까? 여러분이 기준이 안 바뀐다는 겁니다. 아무리 해도 기준이 안 바뀝니다. 그러니 남들이 하는 것처럼 남들이 사는 것만큼 나도 그들과 같이 평범하게 살고 싶고요. 나는 이제 이전과 다른데도 하나님 분명히 나는 이전과 다르다 다르다라고 말하는데 삶의 기준이 안 바뀌니까 그렇습니다. 평범하게 살고 싶고, 그러니 세상에 동화되고 그게 당연시되고, 그러니 그게 필요하고요. 그러다가 늘 현실 생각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계속해서 뭐가 안 바뀌느냐? 우선순위가 안 바뀝니다.
아무리 신앙생활해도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습니다. 모태신앙이든 직분자든 봉사를 아무리 많이 하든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하든 나는 예배 한 번도 빠지지 않는다. 그래도 이거 안 되면 우선순위가 안 바뀝니다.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직분도 맡았는데 문제는 뭐냐? 우선순위가 안 바뀌니까 늘 뭐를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뭐를 가지고 기도하고 뭐를 가지고 봉사하고 뭐를 가지고 예배하느냐? 자기 동기를 가지고 합니다. 이거 안 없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니 전도를 해도 열매라고 하는 자기 동기를 바라보고 합니다. 이게 내 동기가 만족되어야 합니다. 그러니 쉽게 흔들립니다. 여러분, 그러니 아무리 해도 뭐가 안 바뀌느냐? 눈물이 안 바뀝니다. 눈물이 안 바뀝니다. 여러분, 평상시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물을 보면 그 사람의 진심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사람의 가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분필 좀 긴 거 없나? 자꾸 쑥쑥 들어가서. 자, 여러분, 그죠? 그 사람의 진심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가치를 알 수 있죠. 여러분, 그런데 집중 시스템이 없으면 결국 기준도 안 바뀌고 우선순위도 안 바뀌니까 계속해서 다른 것을 가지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상태 자체가 돈 없다고 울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없다고 울고, 취업 안 된다고 울고, 결혼하고 싶다고 울고, 외롭다고 울고, 힘들다고 울고, 다 여기에 것을 두고 눈물을 흘립니다. 여러분, 그러니 뭐냐? 그리스도는 끝났다고 하는데도 나는 아직 안 끝났다고 하는 거예요. 다 이루셨다고 하는데 나는 아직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에 분명히 다 이루었다 하셨는데도 나는 끝이 아직 안 났습니다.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끝을 내셨는데도 이 예수님을 내가 믿으면서도, 그래 예수님 다 끝내셨지, 그리고는 다 믿고 영접해놓고도 나는 아직 그리스도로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많은 것들이 내 인생엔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해결해야 될 할 것들이 말이죠. 나는 아직 왜 그러냐? 여러분, 이 갈보리산 언약을 실제로 체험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있죠. 지식은 믿음이 아닙니다. 알고 있는 것은 절대로 믿음이 아닙니다. 의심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많이 들었다, 내가 너무 익숙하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실제로 체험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 기준과 우선순위와 눈물이 바뀌지 않으니까 나는 여전히 아직 해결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갈보리산 언약부터 봐야 합니다.
자, 여러분이 갈보리산 언약이 뭐냐? 네. 어, 일삼팔과 조금 구분짓기 위해서 갈보리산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어, 갈보리산은 여러분 어떤 산인지 아시죠? 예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산이 갈보리산입니다. 감람산은 뭐죠? 부활하신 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내셔서 사모직에 대해서 말씀하신 산이 감람산이고요. 이게 달라요. 갈보리산. 자, 갈보리산 언약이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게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청년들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시작. 마스크 끼고도 잘하시네. 그죠? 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말씀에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하는데 이 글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 누가복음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여기에 여러분 인생의 결론이 나야 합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인생의 결론이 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결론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결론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갈보리 산에서 모든 문제를 끝냈다는 인생의 결론을 가진 사람은 그래서 문제가 와도 문제에 빠지지 않습니다. 이 결론이 난 사람은 문제가 오면 문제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그리스도께로 갑니다. 그리스도께로 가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모든 것을 끝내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결론이 났기 때문에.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낸 거는 여러분 그리스도 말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오면 문제에 빠지지 않고 나는 어디로 갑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그리스도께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인생의 결론이 난 사람은 문제가 무엇입니까? 오히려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 결론을 내리세요. 그리고 계속 고백하세요. 지금 당장 안 믿어져도 상관없습니다. 계속 고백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 계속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입술이 바로 전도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입이 전도지예요.
나를 살리고 남도 살리는 전도지가 바로 여러분들의 입술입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의 입술이 열린 무덤이 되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잖아요. 열린 무덤이 되면 안 됩니다. 전도지예요. 그래서 믿어지든 안 믿어지든 문제가 오기만 하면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계속 고백하세요. 또 고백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흑암이 꺾입니다. 흑암이 꺾여요. 그래서 보세요. 여기에 내 인생의 결론을 내린 사람은 문제가 오면 문제를 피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문제가 오면 오히려 이 갈보리산 언약을 가지고 그 문제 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답을 찾아내고 나옵니다. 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 인생의 결론을 내린 사람은 문제가 왔을 때 무조건 참고 무조건 견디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히려 그 문제를 넘어서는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넘어서는 힘을 넘어서 문제를 이기는 힘을 얻습니다. 문제를 이기는 힘을 넘어서 문제를 다스리는 힘도 얻습니다. 문제를 다스리는 힘도 넘어서 문제를 누릴 수 있는 힘까지 얻게 됩니다. 뭐 어떻게 하면요? 그리스도로 인생의 결론을 내리면 말이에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끝입니다. 아멘입니까? 네, 또 우리 체질을 바꿔야 돼요. 아멘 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네, 우리 체질을 바꿔야 돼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완전 결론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청년들에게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시작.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기독 청년들과 그루터기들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식과 믿음을 혼동합니다. 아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만큼 그리스도께 결론이 났냐 안 났냐는 문제 왔을 때 다 표시납니다. 어려움 왔을 때 다 표시납니다. 평상시는 몰라요. 내가 알고 있으면 그게 믿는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 문제가 오거나 한계가 왔을 때 뚜렷하게 알 수 있습니다. 완전히 결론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 그리스도로 인생의 결론을 내리면 네, 우리의 세 가지 운명이 무너지는데요. 첫 번째가 근본 운명이 무너집니다. 드디어 우리 인간에게 있는 이 근본 운명, 우리 스스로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흐름, 여기에서 벗어나는 응답을 받고 이제는 이 흐름을 정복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되면 우리의 배경적인 운명을 무너뜨립니다.
배경적 운명이 뭡니까? 뭘까요? 여러분들의 가정과 가문에 오랫동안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끊어지지 않고 반복되어 온 문제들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과 가문에. 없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완전히 무너뜨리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은요? 여기에 결론이 나면. 세 번째, 습관적 운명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게 뭐냐면 결정적인 순간마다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는 영적 문제들이 있죠. 잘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내 발목을 붙잡는 영적인 문제들. 가, 잘 가다가 갑자기 막 나를 탁 잡아채는 그런 영적인 문제들. 여기서부터 완전히 벗어납니다. 어떻게 하면요? 내 인생의 결론을 내면. 어디에다가? 갈보리 산 언약에. 자, 여러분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 과거에 그렇게 나를 실패시키고 내게 가, 내게 정말로 재앙이 되고 나를 힘들게, 힘들고 어렵게 만들었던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내가 이렇게 어렵게 살아왔는데, 내가 정말 이런 삶을 살아왔는데, 내 인생에 이런 저주와 재앙이 있었는데, 내가 정말 이것 때문에 어렵고 힘들었는데, 이게 전부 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는 발판이 됩니다. 과거가. 그리고 왜 내가 그렇게 어려움을 당해왔는지, 왜 우리 가문이 그래왔는지, 왜 내가 그렇게 저주와 재앙을 당했는지, 왜 세상이 나에게 그랬는지, 거기에 대한 당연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구나. 거기에 대한 당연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연하지. 하나님 떠나면 당연하구나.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이걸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가 있느냐? 제대로 전심하고 제대로 지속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원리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흔들리면 이게 안 돼요, 여러분. 자, 여러분, 그런데 이것을 조금만 체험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성경 속에 있는 그루터기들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표적으로 이삭입니다.
자, 여러분, 자기가 올라갔던 번제단에 자기를 대신하여 희생당하는 숫양을 체험했습니다. 여기서 완전히 결론을 내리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사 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본문이죠. 여기서 완전히 결론 내립니다. 그러니 백 년의 응답을 받은 그 기름진 땅, 그 땅을 빼앗기고 싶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들이 어떤 과학적인 발견을 했는데 평생 먹고 살 만한 과학적인 발견을 했어요. 근데 그걸 누가 자꾸 가로채가 그 여러분 뺏기, 뺏길 수 있어요? 없어요? 원이 뺏길 수 있나? <laughs> 못 뺏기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삭은 어떻게 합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뺏으려고 할 때 그냥 양보합니다. 바보 같죠? <laughs> 양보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삭이 그리스도를 알게 된 날로부터요, 보면 싸운, 싸워, 싸운 적이 없습니다. 싸운 적이 없어요. 성경에 보면. 왜냐? 끝이 났으니까. 다 끝이 났으니까. 싸운 적이 없어요. 미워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이삭은. 싫어하는 사람도 없어요. 이익 손해 때문에 몸부림치지도 않습니다. 왜냐? 그리스도의 비밀 알게 되었으니. 다 끝났어요. 완전히 다 끝났어요. 여러분, 그 사막에서 우물을 팠는데 다 양보합니다. 다 양보합니다. 자기 가족들은 목말라 하고 가축들은 픽픽 쓰러지는데도 이삭은 다 양보합니다. 이삭은 그것 때문에 눈물 흘리지 않습니다. 우물 뺏겼다고, 그 기름진 땅 뺏겼다고 눈물 흘리지 않습니다. 왜냐? 그리스도로 자기 인생의 결론을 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삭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이야기를 하거든요. 뭐냐? 이삭의 집중 시스템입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 기준을 가지고 살지 않아요. 분명히 이 기준 살고 있었으면 뺏겼다고 울어야 되는데, 뺏겼다고 싸워야 되는데, 갈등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인생에 대한 결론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 양보합니다. 그렇죠? 두 번째, 이삭의 손자인 요셉입니다. 자, 여러분, 요셉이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가고 총리가 되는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 요셉은 아무도 미워하지 않습니다. 싸우지도 않고 갈등하지도 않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말씀을 하죠. 나중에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야곱이 죽을 때가 되었을 때 형들이 요셉에게 가서 무릎을 꿇고 용서해달라고 빕니다. 자기들이 잘못했으니까. 내가, 내가 이제 요셉 당신의 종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막 빕니다.
그런데 그때 요셉이 그 말을 듣고 뭐라고 합니까? 십칠 절에 보면 오십일 장, 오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울었다고 말합니다. 요셉이 그 말에 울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하느냐? 십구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형들의 눈물과 요셉의 눈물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과 이것의 차이입니다. 이것과 이것의 차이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과 삼 절에서도, 그리고 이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도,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사십일 절에서도 보면 요셉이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이걸 가지고 있습니다. 노예로 가든 감옥으로 가든 어디에 가든. 여러분, 복음으로 자기 인생의 결론을 내는 이 집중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청년의 때에 그리스도로 완전히 결론을 내는 우리 진천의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체질을 바꿔야 된다니까. 할렐루야. 네. 여러분, 정말로 청년의 때에 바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평생이 앞으로 어떻겠습니까? 청년의 때에 여기에 결론을 내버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을 쓰시겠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을 볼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도를 할 때마다 여러분, 그게 그려져야 합니다. 그게 확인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어떻게 내 미래를 만들어 가실지, 이 안에서 자꾸 틀린 미래 바라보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아직 문제가 남았어, 난 아직 해결이 안 됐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미래를 바라보며 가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려지고 확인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만 더 봅시다. 사도 바울입니다. 자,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부터 보면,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그때 우리가 봤죠? 본. 자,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부터 보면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여러분, 바울의 기준, 우선순위, 눈물 싹 다 바뀌었습니다.
그리스도 한번 만나고 싹 다 바뀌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하여 이전의 기준과 이전에 가지고 있던 우선순위와 이전에 있던 모든 눈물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들이 망했습니까? 네? 이삭도 망하고 요셉도 망하고 사도 바울도 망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삭, 르호봇 경제. 요셉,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일용할 양식. 그죠? 풍년. 사도 바울, 로마 복음화의 일용할 양식. 그리고 팀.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갈보리 언약을 조금만 체험하게 되면 여러분 인생 앞에 두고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갈등할 필요 없습니다. 끝났으니까. 미워하는 사람도 싫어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더 이상 자존심 때문에 기분 나빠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 다 끝났으니까. 다 끝내셨으니까. 여러분, 바보가 되는 게 아니라 끝내셨으니까. 기준이 바뀌었고 우선순위가 바뀌었고 눈물이 바뀌었고 가치가 바뀌었으니까 복음 아닌 건 다 양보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의 목표가 복음이 됩니다. 여러분, 갈보리산 언약에서부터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청년들에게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시작. 네, 결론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이제 여러분들은 조금 있으면 가정을 이룰 사람들입니다. 청년이라는 때는 그런 때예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조금 있으면 가정을 이룰 사람들이에요. 비웃은 거 아니, 아닙니다. <laughs> 가정을 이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갈보리산 언약, 여기서 모든 것 다 시작되었어요. 내 인생에 대한. 여러분들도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다른 데서 시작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그리스도께로 가지고 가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이유를 찾아야 하니까. 하나님의 이유를 찾아야 되니까 나 중심의 이유가 아니라, 물질 중심의 이유가 아니라, 성공 중심의 이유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우선 내 동기와 만족에 대한 그게 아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이유를 찾아야 하니까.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 오늘 집에 가셔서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는 문제들을 한번 쭉 적어보세요. 여러분 큐티책에 쭉 적어보세요. 내게, 내 인생에 지금 어떤 문제들이 남아있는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나니까 난 이게 내 문제가 아니고 이게 문제, 그렇게 가리지 말고 <laughs> 솔직하게 여러분 인생에 남아있는 문제들을 다 적어봐요. 난 오늘 들었으니까 믿음으로 <laughs> 이거는 문제가 아니고 그러지 말고 다 적어보세요. 네. 그리고 상처들이 있다면 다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 가지고 깊은 질문하세요.
포럼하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시고 끝내셨다고 했는데 왜 내게는 이런 문제가 남아있고 왜 이런 상처가 남아있을까? 질문하세요. 깊은 질문 가운데서 포럼하세요. 네. 여러분, 예수는 그리스도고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이 갈보리산 언약이 여러분들의 흔들리지 않는 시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